어이, 대한생명 암보험, 나 여기 환자요. 여기 환자. 조촌동 와서 보험 설계할 때 나한테 담배 몇, 몇 개 푸냐고 물어봤지? 나 지금 담배 피워. 어? 그리고 시인하고 반절은 받아먹었어. 근데 반절 안 주려고 이렇게 해야요? 어? 암 환자 다 나섰어. 다 나서면 준다면서? 줘 빨리. 나 여러 이유 징그러서 못 살아. 어? 왜 수술하는 환자 갖고 놀아? 어? 돈을 안 주려고 놀지. 어? 정일이네 집 사주 받아서 해고했지. 어? 핵전제까지 돈 겨아녀. 돈 겨아녀! 하자는 돈도 아니고 육천만 원. 육천만 원! 물불 가리지 말고 빨리 갖고 와. 빨리 갖고 와. 어? 사람이 전쟁이 나도 경찰서에 가서 내 신분증 가져오는 거예요. 전쟁이 나도. 알았어? 양비야! 너 길에서 한 번만 더 십오 대하고 놀아봐, 이 씨학년.